네, 안녕하십니까. 자, 포스코홀딩스 보도록 할 건데, 어, 포스코홀딩스 지금 이제 바닥권 반등 만드는 모습 나오고 있어요. 저는 이 모습 보면서 딱 생각 든 게, 아, 이차 전지가 다시 살아나는구나, 요런 생각을 했거든요. 특히나 어, 최근에 이제 에코프로 다음으로 수급을 가장 많이 모아가는 쪽이 바로 요 포스코홀딩스 쪽이잖아요. 근데 특히나 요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그룹주 지주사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포스코 안에는 굉장히 많은 이 그룹 계열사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차 전지와 관련된 기업들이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가 반등이 나온다라는 거는 이차 전지 전반에 걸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뜻하기도 하고, 또 이티에프 관련된 부분들도 오르는 거 보면은 요거 포스코홀딩스도 같이 오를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중요한 거는 요게 이제 왜 오르고 있나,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 아니면은 뭐 때문에 오르나, 요런 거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짚고 넘어가셔야 지금 내일 조금 더 올랐을 때 매도를 안 하게 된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고점 매도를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건데, 결, 결국에는 지금 반등 나오고 또 하락 나오고 할 때마다 일이 일비 할 게 아니라 우리가 여기서 어떤 내용으로 떨어졌으면서 이 내용이 해소가 됐나 안 됐나 요걸 알아야죠. 그쵸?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봐야 되는 부분이 바로 요거예요. 바로 달러의 상승. 지금 달러 환율이 올라가고 있는 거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자, 요게 올라가는 거랑 무슨 상관이냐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이게 올라가는 이유입니다. 이유. 이유가 뭐냐면 바로 중국의 경제적 리스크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중국을 대체할 만한, 이차 전지를 대체할 만한 곳이 어디가 있나 찾아보면은 우리나라 대기업들, 손에 꼽히는 대기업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코프로, 엘지에너지솔루션, 포스코 요거 삼 대장이 갑자기 치고 올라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오후부터. 어, 바로 요 달러의 상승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특히나 지금은 최근에 보시면은 뭐 금값 관련된 부분들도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는데 결국에는 지속적으로 성장 가능한 분야가 이차 전지잖아요. 그쵸? 거기다가 이차 전지 하면은 역시나 이 원자재부터 시작해서 이 value chain을 완성하고 있는 기업인 포스코도 당연히 포함이 되는 거고요. 뭐 그런 식으로 지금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 쪽이 이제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가 더 있습니다. 플러스 알파가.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지금 이 차 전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많다. 그 중에서도 포스코가 먼저 좀 치고 올라갈 만한 이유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 그 이유에 대해서 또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달러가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그거 다음으로도 이렇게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어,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됐던 거 아시죠? 그때 이후로 급등 나왔는데 보시면은 그때도 다 같이 오름세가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오월 달에 이런 식으로 흐름을 같이 어, 냈던 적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런 느낌으로 어, 지주사기 때문에 밑에 있는 기업들의 상승세를 따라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엠에스시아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외국계 자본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이제 명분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포스코 쪽에 있는 기업들이 많이 포함이 되고 편입이 되면 될수록 포스코홀딩스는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가겠죠. 바로 그겁니다. 자, 그 뒤에 이번 십일월 달까지, 십일월 달에 또 뭐가 있다고요? 그쵸? 바로 포스코 디엑스가 또다시 정기 변경 편입 후보로 앞두고 있다고. 그러면 포스코홀딩스랑 관련된 종목들 많이 올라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요즘에는 미리미리 산다라는 거. 나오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그런 내용으로 이 기사 내용이 나온 겁니다. 엠에스시아이 발표 후 줍줍하던 개미, 이제는 사전에 매수한다. 그러니까 즉 십일월 달 발표하기 이전에 팔, 구, 시월 달에 매수를 해놨다가 어, 올라간다 간다 간다 편입된다 된다 된다 할 때 주가 오르면 그때 편입되고 나서 다 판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주가 흐름을 보면은 삼, 사, 오월 달 중에서 삼, 사월 달에 먼저 주가 흐름이 나타났다라는 거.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흐름이 올해는. 그러면은 지금 팔월 달 지나가고 조정 한번 거쳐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최적의 최저의 매수 타점을 가-, 잡아간다면은 다시 한 번 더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 온다라는 거고, 상승이 한 번 더 남아있다라는 거는 이 차 전지에 또 빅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여기서 우리가 굳이 요거 들고 사야 되나 팔아야 되나 요거 고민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어쨌거나 이 차 전지 아직까지 자동차 전체 판매량의 전기차 판매량 아직까지 십 퍼센트 못 뚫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요거 뚫고 올라가기 시작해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넘어가면 자연스럽게 이 차 전지 지금의 몇 배? 두 배 혹은 세 배가량 불어날 수 있습니다. 그 말이 뭐예요? 지금 포스코 뭐 매출 이조, 일조 이제 나오던 거 어떻게 된다고요? 나중에는 육조, 칠조, 육십조까지도 불어날 수 있다라는 거. 특히나 지금 우리가 고민해봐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 포스코홀딩스 이전에 포스코 쪽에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잘 봐요. 제가 요거 분기별로 나, 가져왔거든요. 조금 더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제가 요거 이제 분기별로 들고 온 이유가 뭐냐면, 자, 작년 말과 보시면 올해 초랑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굉장히 떨어진 거 보이시죠? 그거 뭐 때문이었어요? 바로 포스코 이 철강 쪽에 침수가 한번 있었잖아. 다들 기억하시죠, 이거? 이것 때문에 영업이익 갑자기 줄어들면서 철강주들 한번 올랐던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올해 지금 잠정 수치가 일조 원이 넘었어요, 영업이익이. 그 말이 뭐예요? 회복을 하고도 지금 뭔가 새로운 수치가 나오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천삼십 년도까지는 뭐 한다고 했냐면, 포스코홀딩스 쪽에서는 지금 이차 전지 이 value chain을 가지고 매출을 육십조 원까지 늘리겠다. 즉 세 배나 늘리겠대요. 이천삼십 년도까지. 그러면 지금 앞으로 육 년, 칠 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과연 이 안에 올린다 하면은 잠정적으로 올려야지 갑자기 이게 늘어나나요? 일 년에 오조 원씩 늘려나가야지. 그러면 지금부터 올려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오조 원씩 육 년 정도 지난다 해보세요. 그러면 딱 삼십오조입니다. 그쵸? 그러면 오십오조 정도 되거든요. 얼추 비슷해진다는 거예요. 칠 년 정도 지나면은. 그러면은 올해 연말 오조 원이 상승한, 혹은 내년 수주까지 오조 원이 상승한 그런 매출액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건데, 이런 내용을 발표했다라는 거는 분명히 수주에 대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이 나왔겠죠. 그러면 지금 이 내용들이 어디에서 반영이 돼서 나왔을까요? 그쵸? 아직까지 이차 전지가 포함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value chain을 구성하기 위해서 공장을 포항 쪽에 지금 짓고 있단 말이야. 소재, 원자재, 그리고 이차 전지 만들고 팔고 양극재, 음극재 이것까지 전부 다. 그러니까 이게 구축되는 그 시점이 중요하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을 우리가 여기서 지금 뭐 빠졌다가 잠시 이렇게 주춤하는 거, 테마주 흐름 나오는 거 가지고 호들갑 떨면서 할 게 아니라 우리가 진짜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 들어왔다라면은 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시야를 좀 더 높이 잡으셔야 됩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 그릇이 안 되는 사람이 이 돈을 아무리 큰 돈을 들고 있어도 그 돈은 결국에는 다 잃게 되거나 유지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만한 그릇이 되셔야 됩니다. 수익을 크게 보려면은 크게 될 만한 그릇을 키워 놓으셔야 돼요. 아는 게 있어야지 뭐 그만큼 올라갈지 말지 결정을 하지.
아는 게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올라가더라도 매도를 하게 된다라는 거야. 조금만 올라가면 이제 여기까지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포스코홀딩스의 그릇이 이 정도다 라고만 딱 단정 지어버리는 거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 위에 보시면은 제가 번호를 오픈해 놓은 이유가 바로 포스코 톡방, 어, 톡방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요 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어, 내용들 좀 받아보시라고. 그리고 내용 받아보시고 매매 시점 같이 잡아보시자고. 혹시나 내가 지금 아직도 포스코홀딩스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은 포스코홀딩스 주주분들만 모여있는 요 톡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은 나 이전에 여기 들어왔다가 팔았는데 아 이거 더 올라갈 것 같다, 아니면 애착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다시 매수 시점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분명히 반등 또 나오고 시작할 겁니다. 지금부터 나와야 될 이유들 오늘 한 한두 가지 정도는 설명을 드린 것 같아. 사실 이것 말고도 더 있어요. 이 시총 사십 조, 오십 조가 넘는 종목인데 이유가 한두 가지일 리가 없잖아요. 그쵸? 그 내용들 하나하나 여러분들 다 찾아보기 힘들다라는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어, 여기 영상에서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지루해질 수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어, 포스코 톡방에서 오늘은 요거, 오늘은 저거, 오늘은 또 달러, 유가 뭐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올려드린다고. 유가도 오르는 부분도 이차 전지의 상승에 영향력이 있겠죠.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 주가를 올리고 포스코홀딩스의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생각하시고, 주가가 변했다 그러면 그 변화가 어디서 나왔는지 캐치를 빨리 해놓으셔야 나중에 이 내용이 나왔을 때 급등 나오는 거, 그거 보고 우리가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는 경험치가 생긴다는 거야. 아, 이거 유가 상승하니까 급등 나오더라. 그럼 오늘 조금 올랐다고 브이아이 걸렸다고 팔지 않고 기다렸다가 한 번 더 올라갔을 때 팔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저라고 한 번만에 이 고점에 팔 수 있는 능력이 생겼겠어요? 매번 보고 보고 보고, 아 이거 포스코홀딩스는 이차 전지 관련된 거, 아니면 철강주 뭐 관련된 거, 뭐 관련된 거, 아 이것 때문에 오르더라, 저것 때문에 오르더라. 그걸 보고 보고 보다 보니까 결국에는 경험치가 쌓여서 아 나중에 유가 오르면 요 정도 오를 거고, 그 다음에 철강에 대한 뭐 내용들 나오면 조금 더 상승 나오더라. 그때 주가 흐름은 이렇게 멈춰가는 흐름 나오는데 요때는 당황하지 말고 기다렸다가 한 번 더 쏘면 그때 매도하면 된다. 요런 패턴이 딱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참여 많이 하셔가지고 어, 포스코홀딩스로 수익 더 크게 내보자고요.
에코프로도 백만 원, 백오십만 원까지 갔습니다. 에코프로보다 포스코홀딩스가 못한 게 없어요. 오히려 value chain까지 구성해서 지금 여기서 매출을 들어오기, 수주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분명히 폭발적으로 상승한다라는 거. 에코프로, 에코프로보다 더. 에코프로는 통해서 통해서 가는 거지만 포스코는 직접 계약합니다. 직접 계약하는 기업들은 달라요. 매출 자체가 더 크게 나타납니다. 크게 보세요, 여러분. 자신의 그릇을 절대 축소하지 마세요. 넓히면 넓혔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포스코톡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어, 팔월, 팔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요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어, 목표 수익률은 어, 한 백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어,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어, 천억짜리 시총 천억짜리 기업이 이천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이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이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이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어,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어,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어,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몇 배죠? 다섯 배입니다. 못해도 사에서 오백 퍼센트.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백 퍼센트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백 퍼센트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아, 백 퍼센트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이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사만 원에서 십구만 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육만 원에 잡았어도 오만 원에 잡았어도 세 배 이상. 못해도 삼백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백 퍼센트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양 그리고 서남 전부 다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오월 달에서 사월 달에서 오월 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오월 달에서 유월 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유월 십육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물량 최근에 팔월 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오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삼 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일 점 사조입니다. 일 점 사조. 자산 총계 일 점 육조예요. 근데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삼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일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팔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어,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팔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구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